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NCS 10개 영역에 대해서 묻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질문이 그 NCS 10개 영역 안에서 뭐 문제 해결 능력인지 의사소통 능력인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는 것이 필요해요. 그리고 타 자기소개서에 비슷한 경험을 복붙하지 않도록 하는 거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아까 먼저 그러면 이제 자기소개서를 써야 되잖아요. 그때 제일 먼저 제가 뭐 하라고 말씀드렸습니까? 소재를 선정하기 이전에 경험 정리표를 만들어라. 직무 역량도 분석하고 직무 역량과 내 경험을 연결할 수 있는 경험 정리표를 만드는 것이 필요한데 이런 형태 아이매핑 역량 시트라고 되어 있죠. 꼭 요거랑 똑같이 안 하셔도 이렇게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경험이라는 것을 놓고 언제 했고 W가 어디에서 내가 했던 건지 동아리인지 학교 생활인지 봉사활동인지 뭐 인턴인지 아르바이트인지 팀 과제인지 그 외에 또 다른 건지 그때 결과가 어땠는지 상황이 어땠는지 이게 결국은 자기소개서를 쓸 때 내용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리고 느낀 점이 뭐고 어떤 역량이 여기에 들어가는 부분이냐. 이게 좀 개인 거라서 제가 흐릿하게 가지고 왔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볼 수 있죠. 2017년에 투자 동아리에서 내가 결과 손실 20%에서 40%로 가지고 왔고 첫 투자에서 손실을 많이 했던 상황이었는데 투자 손실과 분석과 시장 브리핑, 뭐 종목 투자 대회 참가했고 그 과정 안에서 이런 부분들에 OECD국 중 경제 이해도가 최하위에 있는다 뭐 이런 부분들 그때 내가 키워드와 역량값이 어떤 부분들이 향상됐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본다면 분석, 목표의식, 문제 해결력 이런 부분들로 이어질 수 있다. 이렇게 여러분들도 좀 자세하게 경험 정리를 일단 해놓으시면 좋습니다. 뭐, 요 경험 안에서 어떤 영양값을 도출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들 활용하시는 챗GPT 활용하셔서 이 경험들을 챗GPT 학습시키고 실제 어떤 역량을 이 경험을 통해서 도출할 수 있을까? 반대로 그렇게 질문하셔서 도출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문항 분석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문항 분석을 통해서 문항의 요구사항을 파악하시고 문항 이탈이 되는 내용은 좋은 점수 받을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실제로 한번 예를 보면 땡땡땡에 지원하신 이유를 본인의 지원 분야에 연관지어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제가 뭐 사례적인 부분들은 기본값으로 뭐 성장과정, 지원 동기 이런 부분으로 가지고 왔어요. 하지만 실제 요즘 뭐 사기업이든 공기업이든 그 자기소개서 지문 자체가 단순한 기본 형태가 아닌 경우들도 많죠. 그리고 엄청 어렵게 많은 것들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문항 분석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여기서 보면 작성 포인트가 뭐가 되겠습니까? 지원하신 이유라고 했으니까 지원 동기를 알아야 될 거고, 지원 분야와 연관지어라고 했으니까 직무 이해도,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할지, 개인 직무 비전은 뭔지, 회사의 비전은 뭔지, novelty는 뭔지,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. 즉, 이 질문 자체가 직무 적합도를 묻기 위한 것이구나. 그렇기 때문에 기업 분석과 직무 분석을 먼저 실행하고, 그 과정 안에서 내가 직무 준비해온 과정을 통해서 어떤 역량이 향상되고 배양됐는지, 그리고 앞으로 역량 기반 향후 직무 비전이 뭔지, 그리고 이 회사가 선택된 이유, 그리고 직업 선택의 기준, 이런 것들이 여기 안에 좀 더 녹여낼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만일 이런 부분들까지 문항 분석을 다 하셨다면 그 경험 정리와 문헌 분석 다음에 그 문항에 맞는 알맞은 역량을